끝까지 책임지는 방송, 지금까지 추천드린 종목 포트폴리오 and 수익률 방송을 할 텐데요. 제가 지금까지 했던 방송을 보시면 오늘 방송이 좀 더 효과적으로 들릴 수 있을 겁니다. 자, 제가 첫 번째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 제로투세븐 바닥에서 담을 주식이었는데 일월 오일 시진핑 방문 시 급등이 예상되는 제로투세븐의 지금 가격에서 최소 백 퍼센트 상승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요. 자, 추천드린 날짜를 보시면 이렇게 제가 추천을 드렸고, 가격대는 여러 가격대에서 드렸는데요. 이후에 상승 하락 반복하면서 지금 백 퍼센트를 향해서 쭉쭉쭉 가고 있습니다. 추천 이후 십 퍼센트 상승, 아직 시진핑이 오지 않은 상태에서. 자, 그리고 보시면 트릭스 사태도 쌍바닥의 형태를 보이면서 주가 상승을 계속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드린 종목이 엘엔에프 네패스 다음 타자는 비에이치 편으로서 일월 팔일 날 제가 방송을 드렸습니다. 휴대폰, 디스플레이, 파이브지, 이차전지 이 모든 것을 담고 있는 비에이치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. 이날 추천 드렸었고요. 추천 이후에 지금 현재 상승을 뭐 한 십 퍼센트 넘게 가졌다 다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지만 추천 이후에 보합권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가 시가총액 이십오 위 중 가장 상승률이 낮은 삼성 에스디에스 이렇게 방송을 드렸고요. 일월 십이일 날 제가 방송 드렸는데, 자, 삼성전자 다음에 신용 등급을 가진 삼성 에스디에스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다. 이 편으로 제가 방송을 해드렸는데요. 이 아마 삼성전자 다음에 신용 등급이 삼성 에스디에스 높은 걸 아마 잘 모르셨을 겁니다. 자, 보시면 이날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. 추천 이후에 소폭 상승했다 내려가고 있지만 제가 원래는 이 가격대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거든요. 이 가격대에서 매수 추천했는데 지금 뭐 제가 일단 방송한 날짜로 치면 추천이 보합권 손실 정도, 오백 원 정도 손실이 <laughs> 났었을 겁니다. 그렇게 지금 돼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게임스톱 사태로 재평가의 기회가 된 에이치엘비. 에이치엘비가 아무리 좋은 재료를 얘기해도 안 되는 이유가 이제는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편으로 제가 이월 삼일 가장 최근에 제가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이것도 보시면 추천 이후에 보합급 손실, 제가 가격은 이 가격대에서 드렸을 건데요. 어쨌든 추천 이후에 지금 보합급 손실, 이렇게 해서 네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. 자, 주식 분류의 포트폴리오 제로투세븐, 비에이치, 삼성, 에스디에스, 에이치엘비 제가 이렇게 비중이랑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그다음 섹터, 소비재, 그다음 반도체, 파이브지, 아이티, 바이오 이렇게 해서 제가 수익을 딱 지금 포트폴리오 딱 잡아 드렸거든요.
이 종목 저와 함께 계속 여행을 가시다 보면 얼마나 많은 수익이 나는지 보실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시장에 따라서 제가 어떻게 변경을 시켜드리는지 그런 걸 보시면서 실질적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되고, 또 바쁘신 와중에서도 제 종목을 갖고 있으면 아, 이 사람 종목은 들고 가면 정말 수익이 난다, 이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매일 뭐 유사라든지 이런 쪽에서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어떻게 종목을 추천드리고 어떻게 맞추는지 참 신기하기는 하지만요. 그분들이 그건 능력이지만 저는 단기보다는 중장기 이 포트폴리오로 수익을 얼마 들어가는지 저는 이 개인 채널을 통해서 끝까지 보여드리고 저와 함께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로투세븐, 비에이치, 삼성 에스디 제가 딱딱 섹터를 이렇게 나눈 이후에는 향후 전망 부분을 보고 드린 거고요. 지금 비중이 십 퍼센트 정도 어, 남았는데 어떻게 비중을 줄일지 또 어떤 새로운 섹터를 갖고 들어올지 지켜봐 주시면 저와 함께 주식의 긴 여행을 떠나도록 하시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저는 개인 채널로 해서 하지만 주식 분류의 재미난 주식이라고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, 이십 년 노하우에 대한 공개, 종목 추천, 종목 상담하지 않습니다. 아, 예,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뭐 문의사항이 있거나 그다음 저와 함께 이런 걸 하고 싶은 분들, 주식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원하신다면 저희 카톡방에 오시면 됩니다. 저는 유사한 개인 이득은 절대로 하지 않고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그런 쪽에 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앞으로 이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제가 어떻게 변형을 시키고 변경을 시키고 또 새로운 종목을 넣고 매도를 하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